드루.
그 상대는
제 페이스북은 그 페이스북 점 컴하고 슬래시 한 다음에 제 아프리카 아이디 피 지 아이 에이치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등 뒤를 조심해.
유 엔 하시면 돼요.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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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혼절 하나 들고 갈 만하다. 드루도 만나면 안 되죠. 예. 약간 조금 무거운 드루면 할만한데, 야, 드루이드도 정신자극 급속성장만 안 잡히면 내가 이길 수 있어. 근데 요즘 드루이드, 드루이드들은 다 들고 있다. 어? 어그로다. 어그로 드루? 동전 에스아이 세븐.
네.
이 친구 끝내기.
어그로 드루이드 이길 수 있거든요. 아랫집에서 공사하는데 시끄러워 죽겠어. 다 들려요 그 공사 소리? 아이고, 우리 집은 얼마나 더 크게 들리겠어. 마이크로 그 정도 들어가면. 요즘은 어그로가 많아서 춤검보다는 요원이 더 좋은 것 같아.
음, 이러면 어떨까?
어그로가 너무 많아. 천벌. 네, 생방송입니다. 저는 생방밖에 안 해요. 침대가 더블 사이즈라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혼자 누우면 딱이에요. 이거 혼절로 타이밍 한번 끊읍시다. 그래서 물론 맹독해서 잡을 수도 있었죠. 근데 그보다는 한 타이밍 꼬이게 하는 게 중요해. 드루이드는 내가 봤을 때. 설이요? 설이는 저희 집 강아지.
어디를 공격할까?
저는 새우잠으로 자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잘 때. 점장이. 그림자 밟기가 나왔었으면 좋으련만. 주문도적은 가끔 합니다. 가끔. 방송 고정 시간은 제가 아, 모르겠어요 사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잘 모르고 싶, 잘 모르겠어. 마음가짐 없으면 도적을 할 수가 없어요. 약간 드루이드의 정신자극 같은 존재라 꼭 있어야 합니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그러면 어떨까?
예, 목요일 저녁 다섯 시에 제 개인 방송은 고정이에요. 아마 오늘 다섯 시에도 할 거예요. 예, 헝그리앱 티비에서 제 방송. 원래는 생방이거든요. 원래 다섯 시에 생방을 해요. 제가 목요일 다섯 시에. 근데 이번 주는 연말이어서 방송국 사정상 미리 영상을 찍었어요. 그게 이번 주 화요일 아침에 녹화했었죠. 예. 못 보신 분들은 다섯 시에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헝그리앱이라고 검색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다음 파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아, 뭐 이렇게까지 해. <clears throat> 습수 다섯 장. 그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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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밝기? 어. 점쟁이 나왔으니 카드 한 장 터집니다. 자군야포 타야 돼요.
카드가 너무 많다.
그렇지! 이거죠? 좋아요. 달달해. 좋구요. 일단 야포 한 장 탔어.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예, 그 공사 소리. 공사하는 거 너무 시끄러 죽을 것 같아. 스트레스 받아. 너무 커 소리가. 살포. 나머지 사 코스트. 햄파로 육 급 가나? 다른 덱으로 다 떨궈놓고. 아프리카 알림 있죠? 칼, 포칼 좋구요.
한번 가볼까?
어머니를 위해.
굳이? 근데 이번 턴 어차피 할 거 없어서 이거 하는 게 낫겠다. 그밥이 안 나오네. 자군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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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군야포.
카드가 너무 많다.
응.
빨리 선택해야 해.
기습만 때려는, 저는 맘가 칼부 하려고 그랬거든. 아, 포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기습만 해도 될 것 같아. 그림자 밝기 나오는 게 최선이었는데 그림자 밝기 안 나오고 자군야포.
카드가 너무 많다.
그렇지! 한 세트 탔어. 일단 한 세트 탔어. 한 세트 탔어. 자군야포 한 세트만 조심하면 돼 이제. 큰일났다. 내년에 나의 연애운은 점점 떨어져 가고 있다. 연애 확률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 달달하죠? 아, 그리고 폐 한 세트 있어?
음,
그럼 망했어. 아니야. 체력 십사를 안 주면 돼. 이제부터. <clears throat> 내년 운 이미 다 썼어? 어차피 마이너스는 실, 심하잖아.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어떻게 할까?
어차피 마이너스였다니.
시간은 누구도
어, 이거 패거리에서 또
오늘 밤에
기다리지 않는다.
역대급 그 햄파전 그거 기억난다.
먹잇감을 찾.
단검 이번에 피해야 돼. 아이고. 일곱 장. 포칼 들어 나머지 육 코스트. 아홉 장.
이건 어떨까?
하하하. 하하하. 행상임.
뭔가.
<clears throat> 굳이 지금 또? 소멸. 하... <clears throat> 뽀기 형님 오셨습니까? 피윤님 스티커 달달하네요. 예. 기분 좋아지게 몇 개만 더 던져주십시오. 스티커 돈 안 되는 거면은.
과연 어떻게 할까?
뽀기 형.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침묵. 여섯 장. 음... 아, 달달하네요. 예. 피윤님 얼굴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다.
이거를 <coughs> 맘과 칼부 어지 코스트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이렇게 절개만 쓴다. 맘과 음절.
빨리 선택해야 해.
이러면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열 장. <clears throat> 저는 뭐 구독 그런 거 없어요. 구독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자, 현재 다음 파 사백오십 분, 아프리카 백 분, 트위치 몇 분이나 보고 있을라나.
음,
지금 다 쟁쟁하신 분들이 너무 많-, 트위치 한 백 분이라도 봐주시면 감사할 텐데 백 분도 안 보겠지? 튕겼어요? 왜 튕겼지? 트위치? 그 새로 고침하면 바로 되지 않아요?
음.
제 방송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아예 튕겼나? 자운야포. <clears throat> 자운야포 이제 없잖아. 어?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십삼.
카드가 거의 없다.
빨리 선택해야 해.
이겼죠 이거?
카드가 없다.
달아나셨어요.
인터넷이 갑자기 끊겼었어. 미치겠네. 다음 팟이랑 트위치 보여요 지금? 인터넷이 한번 끊겼다가 연결됐어.
과연 어떻게 할까?
아래 뭐 공사, 공사하느라 인터넷 끊어줬던가? 뭐냐. 일단 이겼죠? 네, 저 구독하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계약하는 사람만 구독할 수 있지 않나? 아프리카 이제 된다. 아프리카 이제 다시 보여요. 이거 뭐 그냥 끝났죠? 킬각? 그냥 자운야포 상대방 하고 저는 불안, 치보세, 그림자 밟기, 점쟁이 해서 카드 다 태웠어요.
카드가 거의 없어.
난 점쟁이 많지롱. 킬각 이제 정확히. 좋아! 좋아 좋아. 연승이죠 이러면? 아 이거 껐다 켜야 돼 이러면.